안녕하세요. 항아빠입니다. 포켓몬고 삐 부화데이 이벤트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. 이벤트 일정은 이천이십사년 사월 이십팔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. 이번 이벤트에서는 이 킬로미터 알에서 B의 부화 확률이 증가하며 이로치 확률도 증가합니다. 삐, 삐삐, 픽시의 이로치 모습입니다. 이벤트 보너스입니다. 알이 부화할 때 받을 수 있는 사탕이 두 배가 되고 색이 다른 삐가 부화할 확률이 증가합니다. 그리고 포켓스톱에서 이 킬로미터 알을 더 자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시간 제한 리서치입니다. 이천이십사년 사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까지 받을 수 있고 완료하셔야 합니다. 보상으로는 슈퍼 부화장치와 경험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유료 시간 제한 리서치입니다. 가격은 천백 원이며 알 부화 시 별의 모래가 두 배가 됩니다. 보상으로 별의 조각, 슈퍼 부화장치, 경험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삐 부화데이 확대 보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사년 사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부터 이천이십사년 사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까지 받을 수 있는 보너스입니다. 부화장치에 넣은 알의 부화에 필요한 거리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. 이벤트를 테마로 한 필드 리서치를 받을 수 있으며 보상으로 별의 모래와 경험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포켓몬고 웹스토어 박스와 이벤트 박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상으로 포켓몬고 삐 부화데이 이벤트 소식이었습니다.